실제로 일하고 있는 승무원들은 뭘 갖고 다니나 <laughs> 궁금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저는 2010년도에 입사한 12년차 포크림인데 기내에서 건조할 때 상처에도 좋고 해서 이건 꼭 요거 잔머리
네.
잔머리
있어.
고정하는 거?
응.
아,
고정이요. 고정 잘 돼?
응. 고정 되게 잘 돼.
되게 잘 된다.
그리고 한 올 한 올 하기 편하고 이제
원래 한 알이 간지러워.
이거 많이.
파리 약국에 가면은 이런 게 있어요.
입에?
어머,
어.
이렇게 막 쏴하진 않고 되게
되게 많아.
우와.
마일드한데 요거
나도 저건 처음 본다.
진짜?
괜찮고, 그리고 요거는 후레쉬 톡톡.
언니도 처음 봐? 이거 한창 승무원들 진짜 다 샀지?
입에다가 넣고 이렇게 톡 터트리는 거. 요거는 립밤. 이제 건조한 거 딱 싫어해가지고
아, 분리구나.
쌈?
틴트?
이거 만능.
이거는 승무원들
입술에도 바르고 자주 바르기 힘든데 이거 하나 바르면 되게 오래
이거 승?
오래 가잖아.
가가지고. 요게 요즘 오버립 많이 하잖아.
이거
이거는 디어달리아인데 이거는 종이 비누.
예쁘다.
아.
비누가 엄청 세가지고 손이 막 너무
이렇게 비싼 걸 쓴다고?
어.
거칠어지는 거야. 그래서